처음 봤을 땐 몰랐다. 그 많은 댓글 중 단 하나만 살아있는 문장이었다. 댓글이 전부 가짜라는 걸 처음엔 몰랐다. 하트도 달리고 공감도 많았고 사람들 반응도 다 비슷했다. 소름 돋았다. 무섭지만 끌린다. 이건 진짜네. 근데 어느 순간 이상해졌다. 너무 정제된 말투, 너무 빠른 반응 속도, 너무 익숙한 표현. 읽다 보면 알 수 있다. 이건 사람이 쓴 게 아니다. 복사된 감정, 복사된 문장, 알고리즘이 만든 가짜 반응들. 그리고 그중 딱 하나만 달랐다. 좋아요도 없고 답글도 없고 오래된 영상에 달린 혼자만의 댓글 딱 한 줄. 이 영상 내가 보면 안 된다. 그 문장은 금방 사라졌다. 이상하게도 그 댓글을 읽은 순간부터 화면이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다. 다른 댓글은 공감이었고 그 댓글만 경고였다. 그 한 줄이 나를 멈추게 만들었다. 그게 날 위한 문장처럼 느껴졌거든. 그 문장이 진짜였다는 걸 나는 지금도 기억한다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도 기억하게 될 거야. 이젠 너도 알게 됐다면 그냥 스크롤 넘기지 마. 내가 본 것도 누군가 남긴 마지막 경고일 수 있어. 이번엔 내 차례니까.